<coughs> 자, 안녕하세요, 규라입니다. 6일 만에 찍어보는 건가, 몇 일 만에 찍어보는 거긴 한데, 이번에는 유니콘 건담을 보신 사람은 알겠지만 그때 소개해드리려고 했던 더블오건담입니다. 자, 더블오 건담이 제가 한쪽 팔을 날려버렸어요. 잘못하다가. 이거 만드느라 하루는 꼬박 샜고요. 워낙 부품이 많아가지고 맨 초기 때 만든 게 얘입니다. 대략 8만원대고요. 레알 머니 도둑이고요. 우리 형아가 만들려고 하다가 제가 만들고 싶다고 계속 쫄라가지고 얻어낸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지금 큰형은 군대에 가 있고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더블오 건담을 찍으려고 했고요. 속이 좀 메떡거리네요. 일단 더블오 건담을 보시면은 얘가 너무 커가지고 좀 일단 잠시만요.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. 빼고 일단은 이런 총검인가? 뭔가 이거 하나 들어있고요. 제가 날려버린 팔, 방패칼, 그리고 또 다른 건 다 없네요. 자, 그리고 또 뭐였지? 더블오 건담과 비행기가 들어있는데요. 솔직히 저 처음에는 비행기가 어디에 쓰는 건지 몰랐거든요. 근데 하체하는 거더라고요. 어찌된 일이고, 그래도 일단은 잠시만요. 이거 확인.
충분히 만들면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네요. 저는 지금 5학년이라서 만들기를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. 그리고 이렇게 비행기가 하나 들어있고요. 저기 더블 건담 하나랑 비행기, 그리고 검 두 개와 이런 두 개, 제가 잘라버린 팔뚝 하나가 들어있네요. <laughs> 박스는 제가 1년 전에 버렸고요. 4학년 때 만든 거라서 만든 지가 한 8개월? 9개월? 아니구나. 11개월쯤 됐을 거예요, 지금. 어? 여기 있네? 아이고. 팔을 아무리 붙이려고 해도 붙일 수가 없기 때문에 저도 포기를 했고요. 그리고 합치려는 걸 보시려면, 자, 얘 갑옷입니다. 자, 이 갑옷에 되려나? 잠시만요. 일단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보이십니까? 얼굴 안 나왔죠? 나왔으려나? 뭐 상관없겠지? 자, 일단 보이시나? 여기에 이렇게 세 개의 이렇게 도톰한 게 있는데 그 세 개 중에서 밑에 거 있는 거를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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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내려가. 자, 이렇게 하면 구멍이 뚫리는데요. 얘는 여기에 이 검정 색깔 보이시죠? 이걸 당겨서, 아이고, 이걸 밑으로 내려주시게 된다면 이런 구멍이 있는데 거기를, 아유씨, 이거는 잘 빠지면 빼셔도 됩니다. 이거를 여기에다가 장착시켜 주시면 이게 이쪽으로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. 제 거는 8만원대 일본에서 사온 거라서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보이시나? 보이셨습니까? 전 다 안 보여가지고. 자, 이렇게 합체가 되는데요. 그리고 거기에서 이거를 이쪽으로 당겨서 떼줍니다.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요. 얘를 이쪽에다가 이쪽 두 개의 구멍 중에서 이쪽 부분에다가 이걸 끼워줍니다. 그리고 다시 껴서 앞으로 당겨주시면 되겠죠? 그리고 이 날개 부분을 내려줍니다. 얘도 똑같이 해줍니다. 맞나? 이게 뻑뻑하면 잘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제 거는 몇 개, 1년이 거의 다 돼도 이게 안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이쪽 이 파란 부분을 이렇게 당겨주시면 보이시나? 검정 색깔 부분 보이시죠? 그 부분을 손톱으로, 에이씨, 난 손톱이 없는데. 어이구. 그냥 이렇게 하죠. 이 검정 색깔 앞부분을 이렇게 떼주시면 그 다음에 얘를 붙여주시면 되겠죠? 지금 바짝 뛰겠네 진짜. 잠시만요. 들어가란 말이다. 그리고 이걸 펴주시고, 아! 이거 여기 끝부분이 있죠? 그걸로 이렇게 이걸 떼주시면 이렇게 되겠죠? 이렇게 세 개의 날개가 되면 맞는 겁니다. 잘 껴주시고, 옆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도 이렇게 이런 걸로 이렇게 딱 해주시면 이렇게 날개 부분이 이렇게 완성되죠? 그러면 저는 여기가 제일 어렵더라고요. 여기부터는 제가 보면서 해드릴게요. 저도 안 보이니까. 초점아 잡혀라. 이거 잠시만요. 아, 진짜. 초점아, 잡혔다. 이렇게 되시면 여기 두 개의 구멍이랑 여기 딱 한 부분이 남아있는데 그 사이 부분으로 이렇게 껴주시면, 응? 그 사이 부분으로 이렇게 껴주시면 이게 이렇게 들어가요. 전 이 부분이 제일 어렵더라고요, 만들기 중에서. 이렇게 하면 이런 날개 갑옷이 완성되죠. 뭔가 비행기 같기도 하고. 그 다음에 이 갑옷을 붙여주시면 되겠죠? 이거 원래 불빛 붙이는 게 있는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못했어요. 보이시나? 아이씨, 얘는 왜 이렇게 큰 거야? 이렇게 하면 이런 모습이 완성되는 게 정상입니다. 자, 이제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10분이나 되네 벌써? 별로 안 됐을 것 같은데. 자, 그럼 안녕. 와, 제발.